소리가 안 들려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지금은 아시겠어요? 청각장애인이 대화 내용을 이해할 때 입모양이 차지하는 비중 50%. 그래서 11번가는 생각했습니다. 쇼핑이 그들에게 희망이 되는 방법을. 착한 마음이 모여 희망을 만드는 11번가 희망쇼핑. 희망쇼핑 상품을 구매하면 후원금이 모여 도움이 필요한 곳에 후원을 하는 11번가의 착한 쇼핑 문화. 올해는 마스크로 인해 소통의 어려움을 겪는 청각장애인에게 입모양이 보이는 립뷰마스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쇼핑이 누군가의 희망이 되도록. 이 캠페인은 11번가 희망쇼핑이 함께합니다. 11번가.